오늘의 점심입니다. 이제 고등학교가 시작되었어요. 똑같은 멤버.
재결합.
재결합 기사 됐어 우리? 뉴교다리. <laughs> 이거 본 사람만 웃기다. 이거 알지? 본 사람만 웃기다 이거. 1편 본 사람만 웃기다.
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저희가 멋있게 아, 네, 허리 재드릴게요. 아, 네, 하고 나서 이제 팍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팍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하잖아요.
<laughs>
재작년에 있었던 일인데 어떤 어머니께서 제가 막 이렇게 프로페셔널 아, 네, 이쪽으로 오실게요. 제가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근데 너무 멋있으세요.
응.
아, 진짜야.
거짓말, 거짓말.
아, 진짜야.
주작.
야, 진짜지?
주작.
아, 진짜. 줄 서 계시던 어머니가
응.
응.
근데 너무 멋있어요. 걸 크러쉬. 이것까지 말했어. 진짜로. 어머니 나오세요.
쌉주작. 아, 어떤 어머니가 그래.
그러니까.
진짜야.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.
응.
응.
더 막 덜 심하다.
하늘나라로 갔어?
여기 막 뺨때기 맞고.
이건 진짜.
야, 아이씨.
이건 진짜.
뺨때기 맞은 건 진짜.
옆에 사람들 보고 있어. 괜히 아닌 척.
응.
응.
멋진 척.
사람들이 내가 뭔 일 하는지 제대로 보니까 무슨 일을 하는지 딱 좀 보여드리고 밥 먹는 거를 주로 보여드릴 것이다.
무슨 일 하는지 어떻게 볼 거야?
너 먹방 유튜버잖아.
그냥 뭐 별거 없어요. 옷 사이즈 재주고 옷 주고
조은이 맨날 서서 저희 지휘시켜요 그냥.
지휘 따다다다다 따다다. 나 4분의 4박자로 시키지 보통.
<laughs> 아, 짜증나.
어.
<laughs> 오늘 내가 좋아하는 맛집에 갈 거야 저녁에는.
어?
나 너네랑 그랬으면 맛있는 데 잘 가서 좋아.
왜 또, 근데 왜 또 멋있는 척해 자꾸 이런 얘기 할 때?
<laughs>
난 지휘자니까.
오케이.
딴 따단 따단 따단.
아,
케이크
진짜.
블리초이 고마워요.
만드느라 힘들었어, 은지야.
블리블리.
은연이 아니에요.
맛있다. 맞아.
오늘 또 성원식당에 왔습니다. 여기 진짜 맛도리. 그렇게 맛있어 이게? 스샤스? 무슨 뜻이지?
스트로베리 샤인머스켓 스트로베리.
아,
메밀전,
감사합니다.
갈비찜.
진짜 끝내준다. 미쳤다.
이것도 이제 넣는 거야?
나 진짜 친구의 정의를 내렸다.
뭔데?
지금 내린 거야?
어. 내가 어떤 모습일지 신경 쓰지 않는 것.
<laughs> 열받아 죽겠네 오늘.
내가 어떤 모습을 비춰줄지 신경 쓰지 않고 하는 것.
그지 그지 그지. 근데 맞아.
왜냐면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저 똑같은 질문은 아닌데 도대체 친한 친구라고 부를 수 있는 기준이 뭐야? 이거에 대해서 친구들한테 막 질문하고 다녔거든? 근데 다 가지각색이야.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.
나는 요즘에 정의된 거 있어 살짝. 1년에 몇 번을 만나도 내 시간이 아깝지 않은 사람.
어.
오늘의 점심. 참고로 여러분 이거 산 거 아니고 진짜 직접 산 수제김밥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김밥 한 줄 밥 먹어야죠 오늘. 아, 속 실한 거 보소.
내 껴다리 자랑해도 돼?
니 껴다리 튼실해.
무슨 이거 오이가 아니라 무가 들어있네?
승우 이제.
니트리장 끼고야 그래 내부터.
니
김치김밥.
맛있겠다. 너는 어떻게 생긴 어묵 좋아해?
전 박보검 같이 생기네.
어묵을? 아, 뜨거워.
나는 퉁퉁 푼 꼬불어묵. 퉁퉁 뿐 거.
야, 나도야. 내가 말하려고 그거 물어본 건데.
막 사람들이 다 아 이거 너무 불었다 할 정도로 분 거.
음.
음식을 왜 그딴 식으로 먹어요? 욕할 정도로 뿐 거.
음.
내가 자극거리여가지고.
나도 좀만. 나 조금만.
어? 난 없는데?
편도로 생각했을 때 500, 500은 받아야 갈 것 같아.
755.
안 가. 절대 타협 없어.
천에서 다이가 없다.
응.
950.
안 가.
998.
안 가.
진짜 1000으로?
무조건 1000. 그 네 자리여야 돼. 세금 미포함. 세금.
아, 미포함이야?
왜냐면 제세공과금 22% 떼면 나한테 떨어지는 거 얼마 없다고. 880만 원밖에 안 떨어진다고.
응. 먹으면 좋아요?
응. 빵이 말랐다. 한 입 먹어볼게. 그래도 요거트 샌드라고 치고 나온 거 치고는 제일 맛있어.
봐줄만해.
근데 내 기준 거기 이길 데는 없어.
레저. 짱이지.
맞긴 해.
오늘도 치붕빵. 와.
와, 아니, 아, 진짜 많아. 와,
아, 진짜 맛있다. 치즈 스틱보다 맛있는 것 같아 이게.
와.
와.
오늘은 자체 회식을 안 하고 퇴근을 했고요. 김밥 점심 먹던 거 남은 거 있어가지고 그거에다가 민주는 컵라면 먹고 저도 원래 불닭볶음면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헤비할 것 같아가지고, 왜냐면 제가 지금 탄수화물 너무 자주 먹으니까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오차즈케 물 부어가지고 국처럼 마시겠습니다. 와, 맛있겠다.
대박.
그래요. 이렇게 회식 안 하고 집에 한 번씩 일찍 와서 먹는 날도 있어야지. 근데 내일 모레는 대단한 회식 잡혀있다 얘들아.
미쳤지, 얘들.
애들아래. <laughs> 한 명 못 가면 돼. 누구니? 우와, 대박이다. 어떻게 이렇게 통했어 우리가? 야, 얘도 좀 구사왔어.
왜?
이건 세븐일레븐에서 산 거다?
그래?
뭐?
어?
뭐야?
가스사케?
응. 의외로 생각보다 괜찮은데?
색깔이 특이하네.
마시멜로가 아니라 떡이네.
아, 그래?
오, 소리는 나.
표정이 안 좋은데?
뭔가 맛이 문방구 초콜릿 맛이야.
응. 응.
맛있고 매콤한 동대문 엽기 떡볶이.
따라다란따.
우와, 또 이런 시장은 처음 봤네.
와,
와, 색깔 봐.
응. 그지?
기본이 맵네. 그냥.
매워, 매워.
매워?
어, 매운데?
저게?
근데 보고만 있어도 맵네.
코나코 올라갈 때 시험 봤지?
하남이 비평준화야.
언니 일지망 갔어요?
일지만 떨어지면 뭐, 막 2, 3, 그 유일하게 여고가.
아무데나.
로제 맛있다. 나 처음 먹어봐.
꼴리꼴리하다 약간 되게.
그래, 좀.
이 집에 한번 가고는 다음부터 안 갔는데, 아, 무지무지하게 매워가지고.
왜요?
다들 이거 매워서 못 드시고 있는 거야?
로제 맛있긴 하다, 근데.
그래?
응.
난 진짜 로제 내 취향 아니거든.
나 처음 먹어봐.
아마 사장님 어른 중에서 엽떡 먹는 어른은 진짜 없을 거예요. 잘라보시지.
우와.
오, 이거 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?
우와.
약간 버적버적하다.
어? 이건 좀 특이하네.
이건 좀 특이하네 진짜. 마시멜로가 그대로 보이네.
나 별내 출신부터 먹는다.
나도.
소리가 나네. 오, 소리 좋아.
음.
맛있어? 먹어볼래 나도.
원주 출신. 오늘 저녁은 맨야 빅토리라는 식당에 왔습니다. 여기서 아부라소바 먹을 거예요. 그냥 아부라.
그냥 기본 아부라? 덜 짜게 보통 더 짜게.
보통 니보시 아부라. 오. 냄새 짱하는데?
우와, 야. 음. 야, 먹어볼 사람.
맛있어요?
너네 거 먹다가 나 내 거도 먹어.
이거 뭐야? 이게 시커먼? 다시
응, 응. 은지야, 숟가락 줘봐. 그 너 한 입 먹고 숟가락 줘봐. 한번 빨아먹고 줘봐. <laughs> 진짜 개 열심히 비벼.
오, 맛있겠다. 음.
또 달라?
음. 음. 음.
매운 애들은 이거 또 달라?
음.
이거 생긴 지가 좀 됐나?
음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지금 뭐 하고 있게요?
손님 편하십니까?
너무 좋아요, 이 집. 와, 진짜 제가 이렇게 마사지 잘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. 와, 제가 마사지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그냥 나랑 안 맞아. 근데 목하고 머리는 진짜 지려요. 아니 진짜 김민주 진짜 너무 개쩔어 진짜. 와, 눈물 나와. 너무 좋아서. 넌 진짜 미친 여자야. 아니 안마를 너무 잘해. 난 딱 진짜 너가 하는 이 부위만 받고 싶어. 저기 등허리까지 내려가는 것도 원하지 않아. 난 거기까지 뭐 안마를 원하지 않아 진짜.
딱 여기가 시원하지 않냐 근데?
딱 좋아 여기가. 아, 진짜 미쳤다.
혹시 입 다물어 주시겠어요?
<laughs>
고맙습니다. 기울었지?
진짜 맛있게 됐다. 한번 저어주세요. 이거 조금 식히면은 국물이 싹 졸거든? 그때 추를 파시면 돼요.
아, 요거야?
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, 양이 그게 전부예요.
국물 없이 이렇게 먹는 게?
네, 아따 매워라.
네.
엄청 매운데.
매워?
네.
하나도 안 매운데? 아니 진짜 매운맛이라고는 안 느껴지는데?
진짜 안 매워?
네, 저는 괜찮아요.
아, 나 일단 근데 감태 밥 먼저 먹고 싶어.
나도 그렇게 먹을래.
살짝 그냥 맵싹한?
맵다. 응.
맵싹해.
오늘 저녁은 곱창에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여긴 너무 인기집이긴 해요. 아, 예약하려고 했는데 그냥 안 했거든. 왜냐면 우리 6시 반에 끝날 것 같아. 저번에 6시 반에 갔을 때 자리가 있었단 말이야.
아니면 할까 말까 할 땐 해라.
그니까
너 오늘의 불금인 거를 지금 간과했어.
나 금요일인 걸 까먹고 있어가지고 대기가 7팀이나 있어서 나왔습니다.
어,
바로 근처에 있는 다른 가게로 왔습니다.
어.
77이 이게 마지막이에요?
어?
77.
마지막 날 알바 끝. 저번에 먹었던 아부라소바 너무 맛있어서 또 왔어요. 아, 진짜 여기 너무너무 맛있어요. 진짜 미쳐요, 미쳐.
왜?
영롱해.
근데 내가 먹었던 게 뭔가 다르다.
진짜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롱매랑 달라요? 비주얼이?
롱매랑 달라요.
어, 그래?
응. 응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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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맛있어? 여전? 인생 여전?
야, 진짜 맛있다.
음, 음. 이 식초를 뿌리면 맛있다.
맞아. 맞아, 맞아.
난 다시 거야. 아, 행복해.
마요네즈도 먹을 거 아니야?
음, 음. 아, 이 노래 좋은데.
나도 이 노래 좋아.
그지?
응. 너무 맛있어.
음,
여기는 그냥 혼자 와서 먹어도 되겠다.
음, 맛있어.
지금 국물 먹어.
응. 근데 그거 진짜 대단하고 그 영상이 너무 귀해.
음,
왜? 아, 그럼 저 갔어요.
음. 이거
호주 같은 거야. 호주도 특별한 맛있는 게 없잖아.
음,
알죠? 이 식초 많이 났네.
붙였다가 떨어지는 거다. 짠, 짠, 짠.